마게도냐 교회들은 많은 시련 가운데도 기쁨이 넘쳤고 극한 가난에도 넘치는 연보를 했습니다. 여기서 연보라고 하는 것은 헌금을 말하는데요. 이렇듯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연보에 참여하기를 부탁하는 말씀으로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이 이 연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사랑의 진실함이 증명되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대략적인 배경은 11절부터 사실은 10절부터 나오고 있는데요. 무엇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 이것은 연보에 관련한 일입니다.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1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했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11절에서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모교회가 되고 예루살렘 교회가 주축이 돼서 근본이 돼서 곳곳에 교회들이 생겨나게 된 거죠. 그 가운데 하나가 고린도 교회고 또 마게도냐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가 많은 어려움 속에 있다 보니까 이제 교회들이 힘을 모아서 모교회에 도움을 주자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어디로부터 시작이 됐냐면 고린도 교회가 먼저 이 일을 행하려고 했다는 거죠. 말씀대로 1년 전에 너희가 먼저 교회를 위해서 또는 성도를 위해서 연보를 하려고 계획을 했고 그 일을 시행했는데, 그런데 그것이 시행되는 듯 하다가 멈춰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더 진전이 없어져 버렸다는 거죠. 그런데 보니까 지금 1년 후라고 말할 수 있는 지금 이 말씀이 기록되고 있는 이 시점에 마게도냐 교회는 그들이 먼저 시작한 것도 아니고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을 본받아서 우리도 그렇게 하자라고 했던 이 교회는 오히려 힘들고 어려움 속에 있었고 극한 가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일을 성취해 나갔다는 거예요. 시작한 고린도 교회는 하다가 중단해 버렸는데 뒤늦게 시작했던 마게도냐 교회는 심한 어려움, 시련도 있었고 극한 가난이 있는 가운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행했는데 그 일이 어떻게 행해졌다는 겁니까? 힘 있는 대로 했다는 것이고 심지어 힘에 지나도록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다고만 생각하면 단순히 우리는 구제라고 말할 수 있고 사랑을 나누는 헌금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또 어떤 이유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에서 몇 가지 연보, 즉 헌금과 관련해서 어떤 종류를 말함이 아니라 어떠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3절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힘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고 힘에 지나도록 자원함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이것은 다분히 자발적인 거야 되고, 그리고 스스로 자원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들이 자원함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 이것이 하나님께 하는 거기 때문에 자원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억지로 하는 것인지 인색함으로 하는 것인지를 사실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볼 때 오늘 우리의 삶의 태도는 하나님께 드릴 때는 우리의 힘대로, 때로는 힘에 지나도록 자원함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지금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사실은 준비하지 않은 내용이 생각이 나는데, 얼마 전에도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눴습니다. 지금 코로나 상황이 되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드림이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였죠. 우리 교회는 헌금 계좌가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 중에서 몇몇 분들이 헌금할 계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있어서, 그리고 이 코로나 상황이 길어질 것 같은 생각 때문에 부득이 계좌를 만들어서 계좌를 통해서 헌금을 하게 하는 경우가 우리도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1년여 가까이 지나는 지금은 더더욱 그러한 필요성을 느끼기도 하지요. 그런데 지난 주일 같은 경우 어떤 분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예배가 다 끝난 시간에 예배당으로 찾아온 겁니다. 교회로 나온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간 분이 있고, 그리고 또 몇몇 분들은 9시 전에 나와서 또 하나님께 드릴 예물, 그것도 1년을 다 결산하는 또 다른 예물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고, 현장에서 예배하지 못하니까 부득이 예물만 드리고 집으로 돌아간 성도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카페에다가 또 맡겨놔서 하나님께 드리기도 하고, 또 주중에 통화를 하게 됐는데, 목사님 이제 헌금을 또 카페에다 놓고 가겠습니다. 대신 드려달라는 거지요. 그렇게 요청한 사람이 있기도 하고요.
뭐겠습니까? 그래도 어떤 분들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 속에 예배가 헌금이 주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삶의 태도를 지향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모아놨다가 드린다고 하는 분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부득이 매주 나오진 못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 나와서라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무슨 얘기였냐면, 그래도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예배에 나오지 않는, 즉 예배당으로 나오지 않는 분들은 가정에서 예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드림이 없는 분들도 있더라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물론 예배에 있어서 예물을 드린다는 것은 반드시 포함되어져야 될 일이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강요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우리 각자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공수로 하나님께 나가지 않는다는 그 의미와 더불어서 각양의 예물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는 그 일에 헌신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이 밤에 우리가 이 말씀을 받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고 넘치도록 하는 삶의 태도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마게도냐 교회 다시 말씀을 드려볼까요? 1절을 보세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지금 이들에게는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시련 속에 있는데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시련 중에도 그들은 넘치는 기쁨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고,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냥 문자적으로만 본다면 극심한 가난 속에서 자기들이 한들 얼마나 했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과부의 두 렙돈을 더 큰 많은 헌금을 하는 사람보다 더 크게 칭찬하셨던 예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들이 가난 때문에 드림이 우리가 객관적으로 본다면 별로 큰 것 같지 않고 별로 많은 것 같지 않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쪽에서 볼 때는 이보다 더 큰 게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요? 그들은 극심한 가난이었고 시련과 고난과 역경들이 있는 속에서 그래서 정말 물질을 잡아야만 살 것 같은, 이거 없으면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은 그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큰 것으로 보여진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도 알고 있습니다만 한 어린아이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라고 하는 어찌 보면 극히 작은 거지만 거기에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떼어서 나눴더니 5,000명이 먹고도 남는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는 단순히 수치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처해진 환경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께 드리느냐가 객관적으로 액면으로 본다면 비록 작게 보일지 모르나 하나님 쪽에서 보시는 것은 이보다 더 큰 게 없을 만큼, 그래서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드림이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말씀은 말 그대로 얼마나 많이 드리는 거에 목적을 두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드리느냐라고 하는 이 중심이 사실은 우리 안에 아주 중요하게 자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시대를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점점 드림이 적어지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시작을 그렇게 했습니다만 얘기 중에 그런 거였어요. 헌금 바구니를 돌리면 더 되고 안 돌리면 적다. 그래서 헌금함을 뒤에다 놓는 것보다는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 게 좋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라면 과연 우리가 신앙으로 가질 때 그렇게 함과 그렇게 하지 않음에 무슨 차이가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이름을 적어서 드림과 이름을 적지 않고 드림에 차이가 있어야 되느냐? 아닌 거죠. 정당하게 10의 1조는 10의 1조대로 드리는 것이고, 감사면 감사로 드리는 것이고, 제가 부득이 이름을 적으라고 했던 것은 11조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요즘은 국가적으로 행해지는 일들 가운데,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양식이, 서류들이 또 필요한 게 있죠. 소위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 때문에라도 최소한 11조는 그냥 이름을 적게 하고 있습니다만, 엄밀히 말하면 그 이름조차도 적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드림도 하시고 받으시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헌금을 강요하는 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헌금이 필요한 이유는 교회에 대한 돌봄, 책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마땅히 우리의 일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하게 하고, 그 참여의 자세가 결국은 하나님께 드림이고, 그 드림은 힘대로 힘에 넘치도록 자원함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자들을 돕는 나눔의 삶을 마땅히 살아야만 합니다. 나눔을 위해 우리는 드려야 되고, 그 드림이 나눔으로 쓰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의 헌금의 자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우리의 헌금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입니다. 이것은 5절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요구해서 드림이 아니라 그들 자신이 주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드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 온전히 드려졌을 때 내 소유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아깝지 않은 거예요. 내가 드려지지 않았을 때 주님께 헌금한다는 것은 아까울 수밖에 없고, 혹시 계산한다면 이만큼이면 무엇을 할 수 있는데 라는 그 시각으로 우리가 나가게 되는 오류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희 고향에서도 그런 분이 있었던 것을 나눈 적이 있죠. 교회 다니려면 고등학생 한 명 가르치는 만큼 돈은 들어간다. 그래서 교회 못 다니겠다는 거예요. 교회가 단순히 헌금을 요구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님께 드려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내가 헌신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는 힘대로 드릴 수 있고 자원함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힘대로 힘에 지나도록 자원함이라는 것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드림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4절을 보세요. 이 은혜와, 이 은혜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은혜예요. 그리고 성도 섬기는 일, 거기에 참여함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끊어서 말하면 그리스도의 은혜의 일에 참여함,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 이렇게 나눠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 즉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하는 것이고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힘에 지나도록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힘에 지나도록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크게 감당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간혹 우리는 우리가 정규적으로 드리는 예물 외에도 간혹 가다가 어떤 약정을 해서 아니면 특별한 목적에 따라서 예물을 드리도록 하고 있죠. 영상의 문제도 그 중에 하나였고요. 앞으로 또 우리가 또 엘리베이터나 여러 가지 행해 나가야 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또 어느 순간 하나님 앞에 드림이 요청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벌써 자원함으로 드리는 분들도 있고요. 어찌됐든 그런 때에는 어떻습니까? 평상시 내가 할 수 있는 분량의 범위를 뛰어넘어서 힘에 넘치도록 드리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힘대로 하는 것은 평소에 늘상, 즉 오늘 우리가 때로는 의무적으로라도 감당해 나가야 될 내 신앙의 자세 속에서 드려지는 것이라면, 힘에 지나도록 하는 그 어떤 것은 평소와는 달리 또 다른 어떤 선한 하나님의 일, 선한 사역을 위해서라도 필요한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대로 드리는 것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함으로 드리는 이러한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은 감당된다. 교회의 일은 감당된다. 성도의 도움, 즉 성도를 돕는 일은 실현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니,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라고 할 만큼 많은 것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 저희 목회 생활 속에서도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그게 오늘 우리 안에 필요한 부분이고, 두 번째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것이 드림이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헌금이라는 거예요. 8절을 볼까요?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해서 너희에게 드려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뭘 말합니까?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일. 우리 그것은 스스로가 해야 된다는 거죠. 사랑의 진실을 증명함. 드림과 나눔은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향한 사랑의 진실함에서 나오는 드림이 돼야 되고, 교회와 이웃을 향한 사랑의 진실함에서 나눔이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제가 여러 모양으로 우리 주변에 이웃사랑이라고 하는 나눔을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교회 안에 어려운 분들에 대한 돌봄이 우리 안에 사실은 실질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크게 나타나져야 돼요. 그런데 이상하게 우리가 교회 안에 어려운 사람을 돌보면, 아니 꼭 그 사람에게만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교회 밖에 할 때는 특별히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왜 교회 안에는 그런 생각이 들까요? 뭐가 잘못돼도 잘못된 것 아닙니까? 교회 안에 있는 성도에 대해서 돌보기 위해서 나누는 것은 얼만큼 크게 나눠줘도 그게 기뻐져야 되는데, 그런데 그것은 이상하게 시기처럼 보여지고 있고, 아니 저 사람은 그런데 왜 나는? 이렇게 비춰지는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마도 지금 코로나 상황이 되어서 정부에서 어떤 경우에 이제 그래도 경제를 살리겠다고 지금 대책을 세워 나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소위 지원금이라고 하는 것을 지원하죠. 그런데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무엇이 옳고 그르다 저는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건 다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왜 우리는 거기서 빠져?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제가 볼 때 정말 그렇게 표현하는 그 부류의 사람들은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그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어쩌면 오히려 넉넉한데 그런데 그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시각들이 인터넷상에 떠도는 글들을 보다 보면 이 사람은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이런 표현을 댓글로 다른 게 아니라 자기에는 살아갈 만큼의 넉넉함이 있어요. 그런데도 그것을 요구하고 비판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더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제가 누군가를 특정할 일은 없겠지만 교회 안에서 어려운 분들이 있으면 그들에 대한 돌봄을 정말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왜 꼭 저 사람에게는 이걸 줘야 돼? 왜 이걸 나눠야 돼가 아니라, 제 표현이 잘못됐나요? 근데 우리가 밖에다 할 때는 아무 불평 없어요. 그거 왜 그렇게 합니까? 왜 그 사람들에게 꼭 해야 됩니까? 이런 말 저 들어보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8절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해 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이웃, 교회 밖의 사람이기도 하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다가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유하신 그리스도께서 가난해지심으로 우리에게 부유를 주었다고 9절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의 풍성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희생함으로 인해서 생명을 버림으로 가난한 자같이 되었어요. 대신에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가 부유한 생명을 누리게 됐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 생명의 부유함을 가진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서 다가서야 되고 나눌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가 내 안에 경험이 됐다면, 그래서 내가 부유한 인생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마땅히 그 사랑의 진실함을 우리가 드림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증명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부유한 자 아닙니까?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음보다 더한 부요가 어디 있습니까? 이 부요가 있다면 물질에 조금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나눌 수 있음이고 기꺼이 베풀 수 있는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드림과 나눔은 사랑의 진실함이 증명되는 일이고 그리스도를 닮는 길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참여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림, 그 드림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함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드림, 이것이 우리의 이웃에 대한 나눔과 그리스도 하나님께 드림, 이것이 곧 성도의 어려움을 돌보고 세워나가는 데에 쓰일 수 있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사랑의 진실함이 증명되어질 수 있는 드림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족함을 채워 균등하게 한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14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부족함을 채워 균등하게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연보는 부요케 하는 겁니다. 우리의 헌금은 부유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드렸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부유하다는 겁니다. 그걸 증명하는 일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드림을 통해서 누군가 연약한 자들이 부유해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실제로 나눔이라고 하는 건 그렇거든요. 내가 기꺼이 누군가에게 베풀음을 통해서 상대가 풍성함을 경험해 보는 거예요. 저도 지금 몇몇 사람들하고 어떤 다른 나눔을 하고 있는 중에 있거든요. 그런데 어찌 보면 상대가 정말 없어서일까? 아니에요. 없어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나눔을 통해서 최소한 내 마음의 부요함이 내 스스로 인정되고 있고, 다른 사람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눠진 것에 대한 받음을 통해서 더 풍성함을 경험해 나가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넉넉한 것으로 궁핍한 자들의 궁핍을 채워준다면 언젠가 그들의 부유하고 넉넉함이 우리의 궁핍함을 채울 때가 있기도 합니다. 사실 사람들은 뭐예요? 이것을 그렇게 빗대도 될지 모르겠는데 생각이 나네요. 품앗이라는 걸 하죠. 누군가를 위해서 일을 도와주죠. 어떤 누군가 어느 집에 일할 때 내가 가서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런 나에게 그 일이 있을 때 상대가 또 도와주는 거예요. 사실은 조금 전에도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 그게 뭐였냐면 내가 빚을 졌다는 거예요. 빚을 졌다. 그래서 제가 임전도사님 건이에요. 그래서 장례식을 좀 자기가 꼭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족들만 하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했더니 빚을 졌대요. 근데 그 빚이 물질의 빚이 아니었어요. 서로가 사랑의 대화를 나눈 것, 그 속에서 빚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질로 갚는 건 아니지만 내가 그 자리에 참여함으로 인해서 내 사랑을 그에게 보이겠다는 마음으로 저는 읽었어요. 여러분, 그런 겁니다. 부족함을 채워서 공평하게 하는 것, 균등하게 하는 것, 하나님께 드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나도 그 사랑을 받게 돼 있고 내가 베풀면 받게 돼 있어요.
물론 지금 말한 이분은 받은 건 아니었어요. 그러나 빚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부요하게 하셨습니다. 넉넉하게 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넉넉한 것으로 부족함을 채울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궁핍한 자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어려운 자들에 대해서 도와주려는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서로 나누고 섬기면 공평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15절 보세요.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출애굽 당시에 만나와 관계된 이야기입니다. 만나와 관계된 이야기. 뭐예요? 나가서 거두는데 그날 것 거두면 되는 거예요. 그날의 것을 거두면 되는데, 그런데 많고 적고의 여부가 아니라 걷어와서 보니까 내 식구가 많은데도 부족함이 없는 거고요. 또는 내 식구가 적은데도 남음이 없는 거예요. 거둔 그대로가 그날 우리 가족의, 우리 식구의 정당한 식량이 됐던 겁니다. 그게 오늘 우리 안에 경험되고 있습니까? 경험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요가 영적으로 곤고한 자들을 살리는 데 쓰여져야 합니다. 서로 나누고 섬기면 서로 공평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도와야 되겠다는 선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드림이라는 것이 결국은 교회 공동체의 유익이 돼야 한다는 것이고, 여러분, 하나님께 드려지는, 교회에 드려지는 이 드림은 누구 개인의 이익, 그 일을 위해 쓰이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교회에 드려지는 것은 교회 공동체의 유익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족함을 채워주는, 그래서 균등하게 하는 일에 여러분들이 쓰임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릴 때, 또 누군가의 나눔을 하기 위해서 드릴 때 힘대로, 힘에 지나도록 자원함으로 할 수 있어야 되겠고, 그것은 곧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것으로 나타나져야 되겠고, 그리고 부족함을 채워 균등하게 하는 이 일에 여러분들의 드림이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드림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의 드림은 우리 스스로에게 기쁨과 감사로 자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드림, 그것은 나눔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고, 교회 공동체를 세울 것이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드림이 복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은혜에 나아가는 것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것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부유한 것을 나타내는 것이 되게 하셔서 우리의 부유함이 연약한 자, 부족한 자들에게 공급됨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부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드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의 드림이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우리의 드림이 이웃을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드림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그렇게 드리는 중심 중심을 주께서 보셔서 풍성함으로 공급해 주시옵소서. 넘치게 공급해 주시옵소서. 넉넉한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땀 흘려 수고함의 결실들이 맺혀지게 하옵소서. 땅의 기름짐에 풍성한 것으로 공급받게 하옵소서. 심은 대로 거두는 역사를 보게 하시옵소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허락해 주시는 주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의 수고는 결단코 헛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수고의 공수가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수고는 넉넉히 채워주시는 손에 잡히는 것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주께 드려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넘치는 부요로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